경제적 자유를 만든 오십 대의 하루 루틴. 여러분, 경제적 자유를 꿈꾸시나요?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 자유를 큰 돈을 버는 것으로만 생각합니다. 하지만 실제로 오십 대 이후 경제적 자유를 이룬 분들을 만나보면 공통적으로 루틴이 있습니다. 이 루틴은 누구나 실행할 수 있고 돈보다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. 오늘은 오십 대에 실제로 경제적 자유를 만든 분들의 하루 루틴을 현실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일. 아침 삼십 분, 돈보다 시간을 먼저 관리한다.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김모 씨는 십 년 전 작은 카페를 운영하며 생활비에 쫓기던 분이었습니다. 하지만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삼십 분 동안 오늘의 시간 계획을 세우는 습관을 들였습니다. 그는 돈을 직접 관리하기 전 시간을 관리했습니다. 오늘 꼭 해야 할 일, 하지 않아도 되는 일, 미룰 수 있는 일을 구분했죠. 덕분에 소모적인 약속을 줄이고 진짜 수익을 만드는 활동에 시간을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. 경제적 자유를 만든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시간 루틴을 통해 돈의 흐름을 바꿉니다. 이. 하루 한 건 현금 흐름을 만드는 작은 행동. 오십 대의 은퇴를 앞둔 분들이 가장 불안해하는 건 다음 달 돈은 어디서 나오지입니다. 실제로 경제적 자유를 이룬 사람들은 매일 현금 흐름을 만드는 행동을 최소 한 건씩 했습니다. 예를 들어 임대 수익을 올리는 사람은 매일 십 분씩 부동산 시장 동향을 체크했습니다. 배당주에 투자하는 사람은 하루에 한 종목의 기업 실적을 공부했습니다. 또 어떤 분은 블로그에 매일 글을 하나씩 올려 온라인 수익을 쌓았습니다. 이 작은 루틴이 일 년, 삼 년, 오 년 쌓이면 은퇴 이후에도 꾸준한 현금 흐름으로 이어집니다. 삼. 지출 루틴, 하루 한 번 소비 점검. 경제적 자유를 막는 가장 큰 적은 불필요한 지출입니다. 실제로 오십오 세에 조기 은퇴한 이모 씨는 매일 저녁 식탁에 앉아 십 분간 오늘 쓴 돈을 확인했습니다. 단순히 얼마 썼다가 아니라 이 소비가 나를 자유롭게 했는가 아니면 나를 묶어뒀는가를 점검했죠. 이 작은 습관 덕분에 그는 불필요한 보험, 카드 할부, 의미 없는 구독 서비스를 줄일 수 있었고 연간 수백만 원을 아꼈습니다. 경제적 자유를 이룬 사람들은 소비 루틴조차 점검의 습관으로 만듭니다. 사. 지식 루틴, 하루 이십 분 공부. 경제적 자유를 이룬 오십 대들은 공통적으로 배움을 멈추지 않습니다. 한 직장인은 은퇴 후 주식 배당 투자에 관심을 가지며 하루 이십 분씩 투자 서적을 읽거나 기업 보고서를 공부했습니다. 처음엔 이해하기 힘들었지만 이 년 뒤 그는 월 오십만 원 이상의 배당금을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 또 어떤 주부는 유튜브 편집을 배워서 현재 매달 삼십만 원 이상의 광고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. 결국 공부 루틴은 단순한 지식 축적이 아니라 새로운 소득원으로 연결됩니다. 오. 인간관계 루틴, 매주 한 명에게 연락하기.
경제적 자유는 혼자만의 힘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네트워크가 필요합니다. 실제로 부를 이룬 오십 대들은 매주 한 명씩 오래 연락하지 못했던 지인에게 먼저 연락을 합니다. 밥 한번 합시다라는 말 한마디가 새로운 기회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경제적 자유를 방해하는 건 고립입니다. 반대로 경제적 자유를 만든 사람들은 사람과의 연결을 루틴으로 관리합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십 대의 경제적 자유를 이룬 사람들의 루틴은 화려하지 않습니다. 아침에 시간을 관리하고 하루 한 번 현금 흐름을 점검하고 저녁에 소비를 되돌아보며 하루 이십 분 공부하고 일주일에 한 번 사람을 만나는 것. 이 단순한 습관들이 모여 은퇴 후에도 자유로운 삶을 만듭니다. 경제적 자유는 거창한 목표가 아니라 작은 루틴의 누적에서 시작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에게 필요한 영상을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.